국민의당 조작파일 파문이 확산되고 있습니다. 박상기 법무부 장관 후보자가 지명됐습니다. 문 대통령의 방미 일정이 오늘부터 시작됩니다. 오늘의 일 분 뉴스입니다. 문준용 씨의 입사 특혜 의혹 제보 내용 조작 사건으로 국민의당이 내홍을 겪고 있습니다. 조작 혐의를 받고 있는 이유미 씨의 구속영장이 오늘 청구될 전망이며 이준석 최고위원은 출국 금지됐습니다. 박지원 전 대표는 특검을 제안했습니다. 당내 조작 사건 외에 문준용 씨 입사 특혜 의혹을 동시에 다루자는 겁니다. 그러나 여당은 물타기라며 일축했습니다. 국민의당 내부에서도 안철수 책임론이 거론되고 있습니다. 문재인 대통령은 법무부 장관에 박상기 연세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를 지명했습니다. 안경환 후보가 낙마한 지 십일 일 만입니다. 박 후보자는 법무검찰 개혁을 반드시 실현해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오늘 문재인 대통령은 한미 정상회담을 위해 출국합니다. 문 대통령은 출국 환송 인원을 최소화하라고 지시했습니다. 문 대통령은 출국에 앞서 추경에 대한 걱정을 토로하며 야당의 협조를 부탁했습니다. 일 분입니다.